머리는 하늘 너무 예뻐. 지금 그냥 간단하게 빵사 와서 집에서 먹고 좀있다가 나갈라. 제가 여기 근처에 제가 좋아하는 크루아상 맛집이 있었는데 가게가 계속 지금 바캉스를 한건째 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형수 맥시 진짜 맛있좋다 선선하고 <목소리도> 음. <렉시. 목소리도> <진짜 맛있어. 목소리도> <목소리도> 하나도 안찝집 앞에 바로 이렇게 뭔가 마을이 생성되어 있어요. 여기서 그냥 별점 제일 높은 빵집 가서 빵 먹을 겁니다. 더 맛있겠다. 홍수, 응? 아, 앙빵우 쇼 농. 아.. 아구 맥시.. 응. 저 알아 들었어요. 저기는빵 파는 데 아니고, 보통 디저트 파는 곳이라고 해서, 저기는 없대요. 그래서 여기서 아구씨, 구씨 오른쪽인가 뭐 왼쪽으로 가래요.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빵을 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있다! 1녕하세한 빵도 그고한네네고마 저희 동네는 이렇게 애기들 이런 게 많다, 아보 이런 게 있어. 맥시코 그맥카페고 맥시. Comment s'appelle le v 이것 봐요 진짜 맛있겠죠? 이저 윤기가 대박인 것 같아요 크루마상 빵우 쇼콜라 근데 얘는 항상 이렇게 약간 다 질질 흘리면서 먹는 것 같아 한 잘라볼까요? 이게 이렇게 초코빵 빵우 쇼콜라 음 맞아 이 버터 진짜 프랑스 버터가 맛있어서 빵이 더 맛있어. 음, 맞아 이 맛이야. 초코가 항상 넉넉하게 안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맛있어. 음 이렇게 지저분하게 찢겨지는 게 진짜 맛있는 거래요. 막 예쁘게 찢어지는 건다 군장빵이라고 그랬어. 아 눈이 너무 부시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크루아상이나 바게트는 프랑스 오면 꼭 드시잖아요 근데 이제 빵우쇼콜라는잘안 드시더라고요 진짜 빵우쇼콜라를 먹어야 됩니다 세븐 짠. 너무 더워가지고 머리를 묶었습니다. 어, 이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바로 너무 더운 거예요. 한국처럼 습하지는 않아서 견딜만 한데, 일단 너무 더워요. 그래서, 어, 아까 이제 늦게 일어나서 빵을 먹고, 쉬었는데 저쪽 공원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카페가 있거든요. 커피가 맛있어서 거기서 라떼 마시고 제가 좋아하는 우동집에 가서 우동을 먹고 그럴 겁니다. 이렇게요. 파리가한 11시쯤이면 이제 깜깜해지기 시작해 아 10시부터 조금 어두워지서 11시에 이제 깜깜해지기 때문에 좀 느즈막하게 하루를 시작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뭐 관광하는 뭐 그런 급한 일정이 아니어서 그냥 여유롭게 이렇게 그럼 나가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흰색 나시에 청침한데 이것도 2년 전에 파리에서 샀던 거. 덥고 아이스 라떼 서러갈 겁니다. she oh. 할아버지들이 거리에서 이거 하더라고요. Euro? How, no? No. How much you pay? 8 euros. 8 euros? No, I have only 5 dollars, okay. I mean 5 euros. Okay. <laughs>

전화가 오냐? 그럴 때가 없는데 여보세요? 전화했어? 어 맨붕 <laughs> 현재 시간은 새벽 4시고요. good night. 오늘은 구름 한점 없는 날씨 어제 흔적 너무 잘 잤어요 오늘 제가 내일 떠나기 때문에 오늘 쇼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좀 쇼핑을 갈 거고 쇼핑 갔다가 뭐 공원 가거나 믹상브르 공원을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아, 그냥 딜레이 공원 여름에 밤에 되게 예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딜레이 공원을 가거나 에펠를을 가거나 하려고 합니다. 갔다 올게요 <laughs> 갔다 올게요 Hot summer morning into middle of the day. It was a hot summer morning into 지금 지쳤어요 땡볼 흠, 원래는 좀 쉬어야 되는데 어, 쇼핑할 게 남았거든요 제가 약국도 가야 되고 하는데 내일 갈까 했지만 내일이 바스티유 데이어서 아무래도 오늘 다들 것 같단 말이죠 한 1시간 남았어요 문 닫으려면 가게들이 호다다다다다닥 다녀오려고 합니다 아 그냥 사지마 에휴 사자 갈게요 Yeah, l'homme je peux vous assurer que c'est un de bon bon d'avoir it's, yeah. it's my third time actually. Yeah, okay. I'm leaving tomorrow. Uh, okay. oh. Merci Thank you bye. bye, bye. Thank you. 우버를 시켰습니다. 우버 먹을 거예요. 전 이제 볶음밥 그리고 만두. 만두가 하나 시키면 하나가 더 온데요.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먹을게요. 음 보면 만두에 되게 매콤한 이런 소스가 들어 있거든요. 땅콩이랑 근데 이게 맛있어. 음, 파리에서 축구 결승전 있는 날엔 난리난리가 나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었어. 이번 여행 거의 집콕인데? 뭐 나쁘진 않아. 지금은 12시. 밤 12시고, 지금 술 마시러 가요. 미쳤죠. hardy s t r o n 없어 아무나파 아 너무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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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도 막못 먹겠어. When the winter is bitter and cold and the spring is yet to unfold May your heart be strong and your love your love remain Summer Sun and Breeze, <srogotaría> nowhere <Chrysler> to be found. May your heart be strong and your love, your love remain. May your love remain. 我的。 Eyes, but 이들은 머리 위 선반이나 앞좌석 아래에 도망해 주시고 어떡해 s so m u 냄새 나. 음 c 음! 이렇게 혼자 있었죠 아이고 예뻐 하이파이 e 이제 하이파이 h 아이고 예뻐 어 u l d have. I could have. I could have. I c o u 예, 제가 원래 엽떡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학교 앞 떡볶이만 좋아하고, 이런 뭔가 떡볶이, 이런 떡볶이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엽떡 상점점이 진짜 맛있어요. 먹어볼까요? 친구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 친구랑 먹을게. 짠 음. 어떡해, 짱 귀여워! 통뼈감자탕과 묵은지 역삼점 와 진짜 통뼈감자탕과 묵은지 내, 역삼점 내 하트 보이지? 어나 하트 잘안 잘 해주거든? 그리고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어. 엄청 맛있어요 비린내가 전혀 안 나고 야 비린도 비린데 아, 고기도 엄청 많아 맛이 높진 한데 응. 그리고 맞아. 고기가 정말 부드러워 그럼 우리 감자탕에 와인 한잔 하짠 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 강아지 This time is the perfect sound.